됐어요.
그만둔 회사에서 럭키하게도 나를
들어갔어요.
근데 이거만 되게 빨리 주셨네.
오사카 엑스포에 데려가 주셨다. 그래서 오사카에 도착해서 먹는 처음 점심, 중국 음식이다.
그냥 이렇게 해서 먹는 거 아니에요?
점원들은 다 중국말만 하고 메뉴가 뭐가 뭔지도 모르고 사진만 보고 시켰다.
끊어 먹으면 안 되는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약간 두꺼운 면에 대창이 볶아진 매우 맛있는 중국 음식이었다.
집 맛있을 것 같아. 느낌이 왔어. 어때요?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맛있어?
건강하고 여권, 소매치기 등등등 조심하시고.
네. 깜빠이.
오사카는 내가 십 년 전에 한번 왔었는데 어, 인상이 그렇게 좋진 않았다. 사람들 만나면 바글바글해. 딱히 특징이 없었어가지고 다시 가고 싶다는 생각은 없었다. 온 동네방네가 오사카 엑스포 광고다. 도톤보리를 돌아다니다가 아이스크림을 사 먹고 카메라 노출을 좋아하시는 이사님. 코로나가 언제 있었냐는 듯 사람들이 정말 바글바글 옛날의 명동처럼 보이는 오사카.
희한한 게 있어.
그리고 숙소가 있는 동네로 왔다. 옥상에 희한한 조형물이 있는 모텔과 신사가 있는 신기한 동네였다.
생문산
대표님이 예약하신 에어비앤비였는데 되게 작은 주택들이 모여있는 차도 안 들어가는 골목에 있는 숙소였다.
방탈출 육 십삼 육이
에어비앤비였고 굉장히 옛날 배경의 일본 영화에서나 봤을 법한 집이었다. 들어가면은 일 층에는 주방하고 거실 그리고 화장실, 욕실이 있고 이 층에 올라가면 다다미 방이 있다.
실심했어.
이 집을 고른 것은 유용범님으로.
두탕인가?
아마도
음, 정말 조그만하다. 일 층에 좀 힘들 것 같은데, 교수님. 갑자기 <laughs> 프랑스가 생각나요.
어? 아니 그래서 내가 처음에 내가 고른 집 하자 그랬잖아.
교수님이 헤이씨 다음에는 <laughs> 이 층 계단 있는 대로 잡지 마라. 제가 안 잡았거든요. 이러는데.
내가 내가 처음에 고른 방으로 고른 집으로. 어 근데 괜찮은데?
근데 분위기는 되게 좋은데?
뭔가 나쁘지 않은데?
분위기는 되게 좋아.
어. 셋이 놀긴 딱 좋다.
숙소에서 휴식을 가진 후에 나와가지고 저녁을 먹으러 간다. 되게 귀엽게 꾸며진 작은 레스토랑이 있어서 찍었다. 이렇게 차도 안 들어오는 좁은 골목이 분위기가 좋다. 그런데 조금만 나가면 공동묘지가 있음.
네, 음식을.
묘지를 안 좋게 보는 나라는 우리나라만인가 싶은. 그리고 신기한 조형물은 불빛도 신기했다. 엄청나게 헤매다가 겨우 그냥 프랜차이즈 라멘집에 가서 라멘을 먹었다. 맛은 그냥 평범한 그런 돈코츠 라멘이었고,
이게 뭐지?
너무 우리 한국식으로 생각했다.
어우, 시원하고 맛있다.
제 것도 드셔보세요.
국물 맛이 조금씩 다 다른 거지?
맛있는 식사 후에는
어, 이거는 되게 진하다.
시원하다.
역시나 일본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편의점 간식 털이. 저기 과일 올려진 샤베트가 정말 맛있었다.
신비로운 땅 천일에 수많은 전설이 전해져
깠는데요.
설인이 살고 있다는 이야기도 그중 하나다.
그 거품에 나면 거품 나면서 막 엄청.
시원하게.
같은 날 아니고 다음날 아침이다. 오사카 엑스포에서 사먹는 음식은 비싸고 맛이 그닥이라 그래서 점심거리를 사간다.
그것도 이제 한국에 들어온다 했는데.
나는 커피 대신 마셔.
그리고 한번 먹어보고 싶었던 세븐일레븐 스무디를 제조해본다.
이렇게.
그닥 별건 없는데 괜히 신기하고.
물이 들어간
물이 들어간
야,
스무디를 얻었습니다. 오사카 엑스포 지하철역에서부터 사람들이 정말 많았다. 여기는 입장하는 시간도 다 예약해가지고 들어가야 해서 우리는 정해진 시간 안에 들어가야 했다. 사람들이 진짜 많았다. 내 기억에는 전달에 갔던 콜드플레이 콘서트보다 들어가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다. 당연한 건가? 티켓은 어플에서 큐알코드로 찍으라고 하는데 나는 왠지 인터넷이 안 될까 무서워서 프린트해 갔다.
저기 안에가 메인.
어디?
저기. 저게 세계 최고, 세, 세계 최고 큰 목조 건축물이래요.
지도를 사야 했었다. 이백 엔에 팔고 있었다. 나는 이 목조 건축물 보는 것만으로 이 엑스포에 온 걸 만족하는 것 같아. 이 목조 건축물이 엑스포 사이트 전체를 동그랗게 두르고 있고 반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바다에 걸쳐 있다. 그래서 바다에 걸쳐져서 물이 있는 부분에는 분수를 설치해서 분수 쇼를 하는 광장을 만들어 놓았다. 이 목조 건축물 위에도 걸어 다닐 수 있게 해서 이 원형의 건축물을 다 돌면서 위에서 안속에 그 엑스포 모든 건축물들을 조망할 수 있었다. 굉장히 재미있는 구조로 만든 공원이어서 돌아다니는 재미가 있었다. 내가 핀터레스트에서 맨날 레퍼런스로 저장했던 그 놀이공원들이 여기에 실제하고 있었다. 신기했어. 그리고 각국의 나라들이 자기의 나라를 홍보하기 위한 어, 파빌리온을 특이하게 제작한 걸 보는 재미가 있다. 근데 나는 딱히 소관의 콘텐츠보다는 외관 보는 재미가 더 컸다. 근데 이 엑스포를 하루 만에 보려고 하는 게 안 되는 게 각 나라 파빌리온 보기가 굉장히 힘들다. 어떤 거는 그냥 줄 서서 들어가도 되지만 인기가 많은 거는 다 시간대별로 예약을 해야 되고 예약을 하는 것도 예약하는 대로 되는 게 아니라 거의 무슨 럭키 드로우 같이 삼십 일과 일주일 전에 내가 가고 싶은 파빌리온 몇 개를 정해가지고 그거 숫자도 제한되어 있다. 그래가지고 내가 가고 싶은 곳을 정한 다음에 거기서 당첨이 되냐 안 되냐에 따라 갈 수 있냐 없냐가 정해진다. 그래서 내 눈앞에 분명히 이 파빌리온이 있고 들어갈 수 있는데 들어갈 수가 없다. 여기는 무슨 관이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 근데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친환경 이미지를 담으려고 했는데 그 딱 무슨 어렸을 때 학교에서 간 유비쿼터스 관에 간 것 같은 기분이었다. 여기서는 위험에 처한 바다에 관한 영상을 약간 아트 비디오처럼 보여줬는데 음, 색감이 내 스타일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마음에 들었었다. 공익 메시지를 마음에 들고 안 들고가 있냐겠지만은 어느덧 점심시간이 되어서 주변에 벤치랑 그늘막이 있는 곳을 찾아가지고 도시락을 뜯어먹었다. 근데 이때가 오월 초쯤이어서 그나마 나왔지 여기가 그늘이 정말 없는 엑스포여가지고 여름에 갔다면 쪄 죽었을 것 같다. 편의점 도시락 까먹기는 성공적.
북유럽 국가관에서 오사카에는 없는 푸글렌 커피를 판매하고 있어서 아주 맛있게 먹었다. 여기는 체코관인데 어, 체코의 유리 제조 기술과 그리고 현대 미술 작가들의 작품들을 전시한 이렇게 나선형으로 점점 점점 옥상으로 갈 수 있게 된 파빌리온이었다. 중간에 나무로 만든 장난감으로 놀기도 하고
음.
체코 파빌리온 옥상에 가면은 체코 맥주 필스너를 먹을 수 있었다. 그러나 한 잔에 팔백 엔이라는 비싼 가격에 팔고 있음. 그렇지만 먹었는데 영상을 안 찍었네. 여기는 내가 추첨을 통해서 당첨이 된 미래관이라는 오사카 엑스포 테마관인데 여기도 그냥 어렸을 때 학교에서 간 유비쿼터스관 같은 느낌이었다. 다양한 미래 기술들을 담은 것들을 보여주는데 저기 왼쪽에 이상한 로봇 말 같은 걸 타고 다니는 미래 영상이 나왔을 때 조금 웃겼다. 여기는 또 무슨 환경과 미래 기술에 연합한 관이라면서 돌로 만든 파빌리온을 보여주는데 호텔 벨보이 로봇이 있었다.
약간 남이섬 느낌인데.
악수해주는데 바로 옆에 조종하는 사람이 있는 게 이게 미래 기술인가 싶은 느낌이 들었지만 재밌었다.
타코야키 미리 만들어 놓고 파는 것도 있더라고.
그렇게 아주 짧게 돌아다니고 또 먹냐 싶겠지만 엄청 많이 돌아다니고 먹는 거다. 여기도 푸드트럭이 있는데 엑스포답게 전 세계의 음식을 맛볼 수 있었다. 이거는 태국의 망고 빙수?
음.
美味しいですか？
오이시데스.
여기 굿즈샵도 진짜 줄이 길다. 겨우 들어가가지고 작은 틴케이스 기념품 하나 사려고 했는데 계산하고 나가는 순간 제일 마음에 드는 틴케이스가 있어서 바꿔달라고 했지만 점원이 영어를 알아듣지 못해서 그냥 둘 다 샀다.
그리고 가장 사고 싶었던 저 제일 무쓸모인 선글라스가 있는데 만약에 좀 쌌으면은 살만도 한데 저게 삼만 원이어가지고 안 샀고 그냥 굿즈를 열심히 구경했다. 역시 귀여운 걸 좋아하는 일본인들이라서 그런지 굿즈를 정말 많이 잘 산다. 그렇지만 귀여운 것과는 거리가 좀 멀어 보이는 오사카 엑스포 마스코트. 굉장히 다양한 의미를 담고 있다. 엑스포 사이트가 진짜 커가지고 거기를 돌아다니는 셔틀버스도 있다. 약간 미니의 전기버스. 그냥 일반 버스의 절반 정도 크기의 전기버스였다. 근데 뭐 사실 이게 무인으로 운행이 되면은 신기하겠지만 그냥 전기버스는 우리나라에도 잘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딱히 신기한 건 없었고, 일본에서 좀 더 디지털화된 기술을 보여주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제일 신기했던 거는 cashless 시스템이었다. 일본에서 동전이 없다? 굉장히 어색했지만 이 엑스포를 나가면 cash only가 많다. 바로 저 부분이 바다에 살짝 걸쳐진 분수광장이다.
아까 해가 났으면은 바다가 파란색이었을 것 같아.
이 엑스포 사이트가 이렇게 큰 원형 도넛으로 돼 있고 일부는 땅에 일부는 바다에 걸쳐진 이 신기한 목조 건물 공간 자체가 그냥 보는 게 재밌었다.
응? 해가 떴으면 바다가 파란색이었을 것 같아. 우중충하다. 그림이 상당히 귀엽어.
마음에 드는 일러스트레이션 발견. 이렇게 아주 직관적으로 스크린에다가 아름다운 풍경을 담은 나라관도 있고, 각 파빌리온 갈 때도 내 큐알코드를 찍어서 예약 내역을 확인한 후에 들어갈 수 있다. 내가 제일 가고 싶었던 거는 이 관인데, 이 관은 일본의 어떤 미디어 아티스트가 만든 관이었다. 하지만 제일 인기가 많아서 절대 들어갈 수가 없었다. 아쉬운 마음에 외관만 계속 서성였다. 하지만 이것도 외부만 휘황찬란하고 속은 그냥 그랬을 거야 라고 생각하며
ジャンプしますよ。Three, two, one, jump!
이 관은 사면에 미디어 아트 영상을 틀어놓고 바닥에 진동이 느껴질 수 있게 해놓은 관이었다. 근데 이렇게 전자 화면식으로 둘러싸는 거는 요즘에 많이 흔한 상태고 공간 자체가 좀 많이 협소해서 그렇게 큰 임팩트를 주지 못한 게 아쉬웠다. 엑스포 파빌리온 내에서 하는 콘텐츠보다 바깥에 중간중간에 있는, 어, public art 혹은 퍼블릭 이벤트 같은 시설들이 더 재밌고 멋있는 곳이 많았다. 엑스포 끝나기 한두 시간을 남기고 겨우 한국관을 예약을 했는데 나는 한국관을 보는 것보다 이 엑스포 링을 전체를 둘러보면서 다른 파빌리온을 구경하는 걸 선택했다. 떠오르는 태양을 외관 파사드로 표현한 스페인관도 되게 멋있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분수쇼를 하는 것 같았는데 약간 내용을 알 수는 없었다. 거의 대부분의 공연이나 이벤트는 국제 기준보다는 일본 기준으로 잡은 것 같아가지고 공감하기가 조금 힘든 것들이 많긴 했다. 하지만 뭐 개최국의 특징을 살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 우리나라에서 엑스포를 했다고 해도 별반 다를 것 같진 않다. 분수쇼도 굉장히 오래 하고 멋있게 한 것 같긴 한데 같은 해 두바이 몰에서 하는 분수쇼를 보고 온 나는 어, 그닥 흥미롭진 않았고 이 목조 건축물이 제일 재밌었다. 이 입구를 보니까 경주 엑스포가 떠오르는? 마지막엔 드론쇼도 했었다. 드론쇼도 이제는 좀 식상한 느낌? 사람은 왜 이렇게 빨리 질릴까?
들어올 때도 어마어마했지만 나갈 때는 정말 어마어마했다. 정말 무슨 피난 행렬 같은 느낌이 들었어. 다음 날에는 오사카 현대미술관에서 하는 캡콤이라는 게임 컴퍼니 전시가 있어가지고 가봤는데, 캡콤은 우리가 아는 스트리트 파이터를 만든 회사였다. 어렸을 때 아도겐 한번 해봤던 사람으로서 굉장히 흥미롭게 봤다. 스트리트 파이터의 류도 한번 대보았다. 카메라로 찍을 수 있는 관이 별로 없어가지고 많이 못 찍었지만 역시 진보된 기술이 있어도 재미있는 콘텐츠가 들어가 있어야 재미있다. 여기는 오사카 나카노시마 미술관이라고 하는데, 여기 건축 컨셉이 프랑스어 보행자의 통로를 뜻하는 파사주여서 이것저것 통로를 드나드는 재미가 있다. 외관은 그렇게 특별하지 않지만 그렇게 오사카 이박 삼일 여행 끝!